안녕하세요, 씨이테크서비스입니다. 자, 오늘 가져온 제품은요, 어, Synology SA 삼천사백 Enterprise 십이 베이짜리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요 구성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. 해당 제품을 구축할 장소는요, 어, 서땡땡 대학교입니다. 자, 이쪽에, 어, 컴퓨터공학과죠. 예, 우리나라의 top class, 예, 스카이 쪽 대학 쪽에 어, NAS를 구축할 건데요. 이 제품은 이제 저희가 내일 구축을 할 거예요. 자, 기본적으로 메모리는, 어, 십육 기가 메모리가 하나 탑재가 돼 있어서 추가적으로 십육 기가 하나만 더 넣었어요. 자, 요거 하고요. 어, 이 SA 삼천사백 모델은, 어, Synology 하드디스크 뿐만이 아닌 뭐 Seagate라든지 울트라스타, 도시바 여러가지 하드디스크가 다 호환됩니다. 근데 이 제품은 지금 아래 들어가는 이 하드디스크 네 개를 어, 울트라스타 사스 십육 테라 네 개로 넣어서 RAID 식스로 묶었습니다. 자, RAID 식스로 묶었으니까 삼십이 테라 정도만 쓸 수 있겠죠. 그리고 해당 스펙은, 어, octa-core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십육 기가 이씨씨 메모리 탑재되어 있고요. 뒷단에 텐지 포트 기본입니다. 자, 두 개 들어가 있고 나머지 네 개의 기가 포트, 확장 유닛, 어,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뭐, 어, 알엑스 일이일칠 사스 이런 것들 넣어서, 어, 전체적인 볼륨 한 천오백 테라까지는, 어, 일 점 오 페타까지는 가능은 해요. 자, 요 제품에 나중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확장 유닛이 좀 변경이 되는데요. 기존에는 우리가 알엑스 일이일칠 사스로 썼지만 이번에 이제 일, 어, 일이일칠 사스가 이제 단종이, 아, 단종이 아니죠. 다음 달, 다음 연도 삼월 달에 다시 또 생산을 한다고 하니까 현재는 이제 국내에 이제 재고가 없어요. 어, 그래서, 어, 제가 알기로는 알엑스 일이이이 사스 그 확장 유닛으로 들어올 거예요. 자, 그 확장 유닛은 오직 Synology 하드디스크만 호환이 됩니다. 예. 그 일반적인 그 뭐 Seagate라든지 이런 울트라스타 이런 것들은 호환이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에이치에이티 오천삼백 그로 되어 있는 이런 하드디스크가 지원이 될 거예요. 자, Synology에서 하드디스크를, 어, 짝수 계열로, 어, 사 배소 형태로 해서 그, 저 하드디스크를 출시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예, 그 Synology 측에서 이제 하드디스크는 이제 사 배열 형태로 이제 그 출시해서, 어, 호환이 되게끔 한다고 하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사 테라짜리 가장 낮은 거는 일반적인 그 NAS 전용 하드디스크는 다 호환이 될 것이고, 어, 그 팔 테라부터 십육 테라까지는 그 에스에이티 오천삼백 요런 형태로 되어 있는 하드디스크 기반으로 들어가게 되겠죠. 그리고, 어, 추후에 그 이십 테라도 이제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. Synology 측에서 십팔 테라짜리는 출시를 안 하고 이십 테라짜리로 출시를 한다고 했어요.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거로 이제 호환성 리스트에 올라가서 그걸로도 이제 나중에 이제 구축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되겠죠. 자, 요거 오늘 지금 요 에스에이 삼천사백 외에 아까 저희가 이제 신상품으로 했었던 디에스 삼육이 에스엑스 플러스도 이제 저희가 이제 구축을 다음 주 중에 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요 제품은 디에스 삼육일칠 에스엑스 투, 요거는 이제 마포 쪽의 영상업체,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거 디에스 일육이일 에스엑스 플러스, 예, 경기도 쪽에, 어, 캐드나 문서 기반 쓸 거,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대전의 카이스트로 갈 겁니다. 카이스트의 음, 문서나 사진 이런 보관용으로 쓴다고 하시네요. 그러니까 요거, 요거는 이제 십이월 달에 저희가 납품할 거를 미리 저희가 사전 세팅을 하는 거라, 예, 아직 요 에스에이 삼천사백 마무리하고 나머지 것도 싹 세팅을 해서, 어, 다음 주나 다다음 주, 그리고 또 십이월 달에 또 추가적인 구축했었던 이런 사례들에서 전부 다 올려보도록 할게요. 어, 저희가 연, 어, 사 분기 때는 이제 구축건들이 좀 많다 보니까, 어, 영상을 제작하는 이런 <laughs> 시간이 상당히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, 예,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짬짬이 요 내용들을 다 올려서, 어, 어떤 식으로 구축을 했는지, 또 고객사에서 어떤, 어, 사용 목적으로 필요한지, 요구사항 무엇인지, 이런 부분은 전반적으로 다, 어, 캐치를 해서, 어, 블로그나 또는 유튜브, 그리고 네이버 티비 이런 데에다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 간단하게 좀, 어, 알아봤어요. 시-, 너무 시끄러워서 저희 빨리 정리하고 또 다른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씨이테크 서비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